이번 브릿지는 제가 어, 친구들 보고 어, 하자고 했는데 처음 시작할 때는 다 같이 힘을 모아 어, 화합해서 하면 될 것 같은데 점점 뒤로 갈수록 약간 <laughs> 어, 팀워크 간에, 팀 간의 화합도 안 되더라고요.
저희가 이 주제를 선택한 계기가요. 학생이다 보니까 밤늦게 집에 가다 보면 가게를 볼 때가 있어요. 그럴 때 보면 간판에 불이 환하고 심지어는 영업하는 것처럼 보이려고 실내까지 불이 켜져 있는 경우도 봤어요. 그래서 이거를 비티더블유 주제로 이동하여서 과제를 수행하다 보면 좀 해결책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주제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.
저희의 목표치는 문을 닫았음에도 불구하고 불을 켠 가게를 찾고 그 가게의 불을 끄는 것을 부탁드리는 것이었습니다.